함께 우리 고백하겠습니다. 미스바로 모이라. 어디로 모이라고요? 네. 미스바로 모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에 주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와 또 교훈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베델기도회 헌신 예배로 모였는데 우리 베델기도회 회원 성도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올 한 해 정말 열심히 기도하기로 다짐하고 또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살펴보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크게 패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죽었어요. 그 앞에 엘리 제사장의 아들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언약궤도 블레셋에게 빼앗겼어요. 나중에 언약궤를 되찾긴 했지만 사실 되찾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블레셋 성읍에 전염병을 내리셔서 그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되돌려 보낸 것이거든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언약궤를 전쟁의 전리품으로 취했는데 그 전리품을 취한 언약궤를 자기네들이 믿는 신전에 두었는데 신전이 꼬꾸라져 가지고 박살이 나버린 거예요. 아, 이게 뭐냐, 불길하다. 딴 데로 옮겼어요. 전염병이 돌았어요. 그래서 이 언약궤를 우리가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없다. 그러면서 이 언약궤를 돌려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힘으로 되찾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블레셋에게 그렇게 수십 년간 이스라엘이 괴롭힘을 당해왔어요. 2절의 말씀을 여러분 보시면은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언약궤가 돌아온 지 20년이 지났다라는 겁니다. 그 전부터 블레셋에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해왔으니 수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에 있었던 거죠. 그런 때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사모하다, 사모했다라는 말은 통곡하며 울며 하나님을 구했다라는 뜻이에요.
수십 년이라는 그 시간을 블레셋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시달림을 당하고 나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면서 하나님을 찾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모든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너희들이 여호와께 돌아오려는 것이 진심이라면 이방신들을, 아스타롯을, 바알을 버려라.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 향하여라. 오직 여호와만을 섬겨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블레셋의 손에서 건져주실 것이다. 사무엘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실제적인 삶의 변화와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단순히 하나님께 울며 불며 떼쓴다고 구한다고 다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죄의 삶을 회개하고 우상숭배의 삶을 버려야 된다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해야 된다고, 너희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해야 된다고 사무엘 선지자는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을 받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역사하셔서 기도 응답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없는지부터 먼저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것부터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요구한 것은 세 가지예요. 첫 번째로 이방신들을 버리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마음을 여호와께 향하라. 세 번째로 오직 여호와만 섬겨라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이방신들을 버려라. 마음을 여호와께 향하라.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라. 사무엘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요구한 것이었어요. 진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사무엘 선지자가 전한 말씀 따라 우상들을 버렸습니다. 자기네 집에 모시고 뒀던 그 우상들, 형상들 다 버렸어요. 사무엘 선지자는 모든 백성들에게 미스바로 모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기도하기 위해서, 예배하기 위해서 어디로 모이라 그랬다고요? 미스바로 모이라 그랬다고요. 7장 6절의 말씀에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미스바에 모여서 물을 길어서 여호와 앞에 부었다 그랬습니다. 물을 붓는다라는 것은 슬픔의 표시예요. 여호와 앞에 물같이 마음을 쏟아부으라라는 뜻입니다. 금식했다라는 것은 어떤 거죠? 회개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신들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회개하겠다라는 예배를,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것이에요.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은밀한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는 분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 중심이 아닌 나 중심적인 삶을 살고 계신 분이 있다면, 하나님보다 세상에 더 나의 관심이 가 있고 내 마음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에 가 있는 분이 있다면, 세상적인 가치들을 쫓고 있는 분이 있다면, 다시 미스바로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냐? 따라합니다. 상한 심령. 상한 심령을 원하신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상한 심령을 원하신다. 시편 51편 17절에 다윗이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무엇이라고요? 상한 심령이라고요. 여러분, 이 시편 51편은 다윗이 언제 지었던 시냐? 밧세바 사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던 다윗이 나단 선지자의 그 말을 듣고 그가 자신의 죄를 눈물로 회개하고 상한 심령으로 통회하며 회개할 때에 쓴 시입니다. 그때를 회고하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았을 때에 자신의 죄를 그냥 모른 척하고 외면하고 회피했을 때에 자기의 뼈가 쇠하고 영적인 짓눌림이 있었다고 다윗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나의 죄, 나의 부끄러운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불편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안 보기 시작하고 회피하기 시작하려고 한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절대로 회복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해도 공허한 거예요. 아무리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여도 뒤돌아서면 여전히 내 마음에는 영적인 황폐함이 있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주시는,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충만함과 평안함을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나의 죄로 인하여서, 나의 죄를 들여다보지 않기 때문에, 그걸 회피하려고 그러고 그걸 바라보는 걸 외면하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인 상태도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깨닫게 하시는, 여러분의 마음에 찔림을 주시는, 그것이 양심이든 양심을 통해서든 말씀을 통해서든 설교를 들을 때서든 그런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 덮어놓지 마세요. 주님 앞에 상한 심령으로 회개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덮어놓는다고 그냥 묻어놓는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에요. 제가 인천 부평이 고향인데 그 근처에 미군 부대가 있었어요. 오래된 그 미군 부대 캠프가 있었는데 이제 다 이전해서 나가고 그냥 방치된 상태가 있었어요. 계속해서 그 미군 부대를 이제 반환하려고 하는 그런 운동이 일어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있었으니까요. 수십 년이 지나서 이제 그 미군 부대가 시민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공원으로 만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렇게 정비 사업을 하고 그걸 공원으로 만들다 보니까 땅을 이렇게 포크레인으로 푸는데 뭐가 막 나온다라는 거예요. 보니까 이제 그 부대에서 이 기름이 유출되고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땅에 이제 오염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오염된 거를 다 끄집어내서 정화시키고 이런 이야기를 뉴스에서 봤습니다. 여러분, 그 기름이 유출됐을 때에 그거를 그냥 덮어둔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냄새가 고약하게 나는 그 쓰레기들을 매립한다고 그게 그 쓰레기가 사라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땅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깨끗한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 안에 있는 묻혀있는 더러운 것들을 다 끄집어내서 다 정화시켜야 돼요. 깨끗게 해야 돼요. 그래야 그 땅에 나무도 자라고 꽃도 자라고 사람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영적인 충만함이 없고, 내 안에 기도 응답이 없고, 내 안에 예배 드릴 때의 감격이 사라지고, 그 주님을 만났을 때의 첫사랑이, 그 감격이 사라져서 내 영적인 상황이 황폐화되고 내 안에 내 삶에 영적인 열매가 없다면 확인해 봐야 된다는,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않았던, 내가 그냥 덮어두기만 했던, 내가 그냥 들여다보려고 하지 않았던, 외면했던 나의 부끄러운 모습들, 죄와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 또는 내 안에 있는 미움과 시기와 용서하지 못한, 또 해결되지 못했던 내 분노라는 그런 것들이 내 안에 있다면 주님 앞에 그것을 가지고 가서, 주님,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 주님, 내가 이런 사람인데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거 하나님도 아시고 나도 아는데 그런 사람 아닌 척 내가 살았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기도의 응답이 없고 내 삶에 참된 기쁨이 없고 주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상한 심령으로 나아갈 때에 거기서부터 회복이 시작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럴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에, 내 마음에 찔림을 주실 때에 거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상한 심령으로 반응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마음과 시선이 그동안 세상으로 향해 있었다면, 하나님 중심이 아닌 나 중심, 자기 중심적인 모습으로 살아왔다면 다시 방향을 돌려야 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상한 심령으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눈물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동안 너무 우상을 섬긴 거예요. 바알을 믿고 아세라를 믿고 아스다롯을 믿고 헛된 신들을 믿고 그 우상 앞에 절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 이방 신들을 절하고 그 앞에 제물을 갖다 버리고, 그들을 의지하고 그들에게 기도하고 세상 것들만 추구하고 쫓았던 그들의 삶을 상한 심령으로 회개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 기도의 자리, 그 미스바의 자리가 여러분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미스바의 모든 백성들이 모였다라는 소식을 블레셋이 들었어요. 블레셋이 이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때려부셔야겠다 생각해서 전군을 이끌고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미스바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잖아요. 왜 쳐들어왔을까요? 블레셋에 지금 뭐하러 모였습니까? 기도하러 모였잖아요. 아, 무방비 상태겠다라고 생각하니까 블레셋이 쳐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러 왔을 때에 뭐 완전 무장하고 뭐 왔겠습니까? 군사들만 왔겠습니까? 남녀노소 다 백성들이 모였잖아요. 그러니까 뭐 전쟁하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블레셋 입장에서는 우리가 지금 쳐들어가면은 부녀자들 다 포로로 붙잡고 저 이스라엘 군대도 다 무너뜨리고 저들의 모든 것들을 다 우리 것으로 만들 수 있겠구나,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쳐들어온 겁니다. 이 소식을 듣고 백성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사무엘 선지자들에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해 달라고, 하나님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기도해 달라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하나님이 구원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해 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절망적인 순간에, 군사력으로 맞설 수 없는 순간에 막다른 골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어린 양을 번제로 바쳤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을 블레셋 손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였습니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전심으로 결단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의 기도, 그리고 함께 울부짖으면서 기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찾는 이들에게, 기도하며 회개하며 하나님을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블레셋이 공격을 하기 시작하는데 가까이 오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천둥을 내리셨어요. 우레를 내리셨어요. 엄청난 소리에 천둥이 칠 때에 블레셋 군사들이 혼비백산하는 거예요.
여러분, 천둥 소리가 얼마나 큽니까? 대지를 울리지 않습니까? 번개가 번쩍해요. 시간이 조금 지나서 우르릉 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제가 철원에서 군생활을 했는데 그렇게 번개가, 천둥 번개가 많이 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포 사격하는 소리인지, 이게 처음에는 전쟁 난 줄 알았어요. 북한군이 쏘는 포인 줄 알고. 철원이 여러분 철의 근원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땅에 철이 많아요. 철이. 그래서 낙뢰가 많이 칩니다. 천둥이 많이 쳐요. 번개가 많이 쳐요. 그래서 이게 포소리인지 이게 북한군이 쏘는 포인지 우리나라 포 사격하는 건지 천둥소리인지 구분이 안 가는 거예요. 물론 군생활을 거기서 2년 하니까 아, 이게 포소리인지 천둥소리인지 이게 어떤 헬기 소리인지 소리만 듣고 다 알게 되긴 하는데 그랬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천둥이 칠 때에 정말 가까운 데서 천둥이 쳤었어요. 낙뢰가 이 부대들이 보통 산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대 근처에 막 천둥이 치거든요. 아, 그러면은 뭐 정전이 되기도 하고 나무가 그 다음날 출근하는데 나무가 막 쪼개져 있어요. 낙뢰를 맞아가지고 굉장히 위험한 거죠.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에 청동기 시대, 지금 이 시대가 그때에 고대 세계에 천둥이 친다? 모든 사람들이 각자 믿는 신들이 다 따로따로 있었긴 하지만 천둥이 친다라는 것은 신이 임재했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똑같아요. 천둥 번개가 친다? 블레셋 사람들이 느꼈을 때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우리가 이제 다 죽겠구나. 이스라엘을 치러 왔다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천둥 번개로 우리를 그 진노를 우리가 일으켰구나. 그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우리를 천둥 번개로 치시는구나라고 두려움에 벌벌 떨었어요. 그래서 완전히 사기를 잃어버리고 혼비백산해서 막 난리가 난 겁니다. 자, 이때를 노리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하면서 블레셋을 쳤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블레셋 군사들을 흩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을 붙잡을 때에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권능의 손길로 여러분의 대적들을 흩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도우시는 분이세요. 사무엘 선지자의 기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주님이 들어주셨습니다. 블레셋 군사들을 물리친 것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뺏겼던 성읍도 다 찾았어요. 사무엘이 이를 기념하여서 돌을 세우고 에벤에셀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에벤에셀이라는 뜻은 도움의 돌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그 기념비를 세웠던 거예요. 그 기념비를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거예요. 에벤에셀 하나님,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블레셋 군사들을 쫓아내어 주셨다. 하나님이 도우셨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상한 심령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을 때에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셨어요. 천둥 번개가 치는 권능으로 임하셨고 블레셋 군사들을 흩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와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경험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기도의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하고, 기도할 때에 문제가 해결되고, 기도할 때에 놀라운 응답이 나타날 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여러분 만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미스바로 먼저 모이시기를 바랍니다. 미스바에 모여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돌이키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기도의 자리가 미스바예요. 새벽에 여러분이 앉아 기도하는 것이 바로 미스바인 줄로 믿습니다. 금요기도에 여러분이 앉아 있는 곳이 미스바인 줄로 믿습니다. 베델 기도에 나와 앉아 있는 곳이 미스바인 줄로 믿습니다. 집에 골방으로 들어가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곳이 바로 미스바인 줄로 믿습니다. 토요 중보기도회, 9시 기도회, 그 기도의 자리가 미스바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미스바에서 여러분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베델 기도회 헌신 예배로 드리는데 베델 기도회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또 새해 새롭게 회원으로 들어오신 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에 먼저 회개의 기도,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를 먼저 들으시고 그리고 우리 베델 기도의 중보기도, 기도 제목을 놓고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에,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교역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우리가 돕는 교회와 선교지와 주의 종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 각 기관과 또 선교회와 또 중보기도하며 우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때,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에, 여러분의 문제를 두고 기도할 때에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권능의 팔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 미스바의 블레셋을 흩으신 것처럼 여러분의 문제를 흩으시고 여러분의 대적을 흩으시고 질병이 떠나가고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 같은 시간대에 여러분 표를 짜잖아요. 그 시간대에 선착순으로 권사님 내가 먼저 거기다 하겠다고, 아유 권사님 이번 달에 벌써 마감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번호표 보고 기다리세요. 그 자리에 누가 빠지면은 아이고 이거 누가 채워야 되나, 이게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기도 시간을 사모하여서 여러분 밤에 2시, 3시에 오는 분들은 정말 담대한 분들이세요. 얼마나 무서워요. 그런데 그 시간에 교회 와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또 때로는 여러분 이렇게 날씨가 춥고 눈 오고 그러면은 여러분 또 개인적인 상황이 있으면 또 댁에서 기도하셔도 괜찮아요. 내가 기도하는 것이 미스바입니다. 그 기도가 흐름이 끊기지 않고 기도의 불이 계속해서 릴레이로 이어지고 이어지고. 여러분 올림픽 경기할 때 항상 이 성화를 봉송하잖아요. 그 이 사람이 막 뜁니다. 김연아도 뛰고 누구도 뛰고 막 뛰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혼자 다 뜁니까? 다 뛸 수 없어요. 뛰다가 누구한테 넘겨줘요. 그럼 그 사람이 또 뛰고 또 뛰고 또 뛰고. 그래서 그 성화를 끝까지 주경기장까지 불을 붙이잖아요. 마지막에 누가 붙여요? 김연아가 붙이잖아요. <laughs> 여러분 그 기도가 릴레이가 바로 그런 거예요. 내가 기도하고 그 다음 시간 기도하면서 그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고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지고, 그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상달되는 우리 모든 베델 기도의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델 기도하는 거 여러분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기도 시간에 여러분 그 기도 시간을 다 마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곳에 왔을 때에 이 넓은 예배당에 그 시간에 한 분 기도하는 게 아니라 여기도 기도하고 저기도 기도하고 여기저기 다 흩어져서 기도해서 정말 기도의 불이 들불처럼 흘러서 우리 베델 기도의 그 기도와 그 헌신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전해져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도를 승리하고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응답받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우리 베델 기도에서부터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네셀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와 함께 하시고 기도하는 자를 붙드시고 기도하는 이들과